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삼십칠 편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봅니다. 시편 삼십칠 편 일 절로 십일 절 말씀, 제가 말씀을 봉독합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들을 의지하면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네가 그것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항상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성도의 삶 가운데 가득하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그런 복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일들이 형통하고 잘 될 때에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의심하지 않고 살 수 있습니다. 아, 하나님은 날 사랑하셔. 하나님 날 축복하셔. 하나님 내 기도에 응답하셔. 그런 기쁨으로 살 수 있겠지요. 그러나 우리에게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나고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게 되면 우리를 향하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몰라서 답답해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산 것 같지도 않은 사람이 더 잘되고 형통하게 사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게 되면 어떻게 이럴 수 있지? 하는 생각과 더불어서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는 자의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내가 하나님의 뜻을 모른다고 할지라도 해서는 안 될 일은 무엇인지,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뜻을 모를 때조차도 순종해야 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지를 함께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여호와 앞에 잠잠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윗은 본문 칠 절에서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을 모를 때 해서는 안 될 일은 하나님 앞에서 무엇인가 떠들어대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잠잠해야 되는데 잠잠히 있지 못하는 이런 모습은, 그런 모습으로 살아서는 안 된다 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 이해할 수 없다고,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하셔야만 했냐고 불평과 불만으로 가득 차 있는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원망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잠잠한 자의 모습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원하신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당장 하나님의 뜻을 모른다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선하시며 의로우신 분이시므로 하나님의 뜻 역시 선하고 의롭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서 잠잠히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드러나며 이루어지는 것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떠들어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하나님의 뜻을 모르지만은 하나님의 뜻은 분명히 선하시니까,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니까, 의로운 뜻을 갖고 계시니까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것이다. 내가 생각한 것 이상으로 하나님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이다. 이런 믿음으로 하나님 뜻이 드러나고 성취되는 것을 기다려야 되는 것이죠. 근데 우리들은 기다리지를 잘 못한다. 시편 칠십삼 편 일 절로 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 시편 십삼 편을 쓰신 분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편 십삼 편 사 절로 십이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악인의 형통함에 대해서 열거를 하고 있습니다. 악인은 악을 행하는데도 불구하고 형통해서 이렇게 잘 되고 있습니다 라고 길게 썼어요. 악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고 고난이 없고 재앙도 없고 교만이 그들의 목걸이요 강포가 그들의 옷이며 소득은 소음보다 많고 능욕하고 악하게 말하고 높은 데서 거만하게 말하면서 하나님이 어찌하랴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는데도 그들은 항상 평안하다.
그리고 재물은 더욱 불어난다. 이렇게 그 악인, 악인이 형통한 것을 보면서 불만스러운 내용을 기록을 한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 악을 행하는 자가 이렇게 형통하는데 왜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죠? 저들이 하는 말을 들어보세요. 교만해가지고 하나님이 어찌 알겠느냐? 전능자가 내가 하는 일을 알겠느냐? 지식이 있겠느냐? 이렇게까지 말하고 있는데 왜 하나님 가만히 계세요? 그러면서 자신의 모습을 봤어요. 나는 지금 어떠한가 하고. 시편 십삼 편 십삼 절로 십사 절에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도다. 무슨 말이죠? 저 악한 자는 하나님의 진노를 받지도 않고 형통하고 잘 되는 것 같은데, 나는 하나님 앞에서 말씀 순종하며 살고자 하고, 나는 정말 죄 짓지 않고 살고자 하고, 내 손을, 손을 씻어가지고 나는 정말 무죄하다고 이런 생각을 하고 정말 하나님 뜻대로 살고자 했는데 왜 나는 계속 고난이고 힘든 일만 만납니까? 이런 말인 거죠. 이러한 말씀에서 이 시편 십삼 편을 쓰신 분도 악인은 형통한 삶을 사는 것을 보면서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손을 씻어 무죄하다고 하는 자신이 헛되다고 하는 생각이 들었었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야 그들의 종말을 깨달았다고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마지막에 이렇게 고백하죠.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전에 그들의 형통한 것만 바라봤는데 그게 아니고 하나님의 심판을 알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복이라는 사실을 깨달았다는 그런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께서도 하박국 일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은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참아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참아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삭히는데도 잠잠하시나이까. 이렇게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어, 하나님은 눈이 정결하시고 악을 참아보지 못하시는 분이신데 왜 저 악을 행하는 자를 그대로 보고만 계십니까? 왜 저들에 대해서는 잠잠하십니까? 이렇게 물은 것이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묻는 하박국 선지자에게 하박국 이 장 사 절 하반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보세요. 지금 하박국 선지자 뭘 물은 거죠? 하나님, 왜 저 악한 자를 그냥 내버려 두십니까? 이런 질문인데 하나님께서 응답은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거야, 이렇게 응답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인의 형통함을 바라볼 것이 아니고 믿음의 사람은 무엇으로 살아야 하는가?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 너 그런 거 보면서 뭐 저 사람 왜 심판 안 하세요? 왜 쟤들은 가만 놔두세요? 왜 저들에게 정말 하나님이 진노를 내리셔가지고 어떻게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할 것이 아니라 네 자신은 믿음으로 살아라. 너 자신은 믿음으로 살아라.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거지. 다윗은 본문 일 절로 이 절 말씀에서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임이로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사실은 연약한 존재입니다. 어떤 사람이 악을 행하여 형통한 자가 되었다고 할지라도 그는 하나님 앞에 한없이 연약한 존재일 뿐입니다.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께서는 야고보서 사 장 십사 절에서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라고 말씀하셨어요. 다윗은 시편 백삼 편 십사 절로 십오 절에서 우리가 단지 먼지뿐이며 인생은 그 날이 풀과 같으며 그 영화가 들의 꽃과 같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인간이 이렇게 연약한 존재일진데 악을 행함으로 형통하였다고 한들 그러한 자가 누리는 영화가 얼마나 오래 가겠습니까? 그 영화는 영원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의 형통함은 결국은 오래가지 못할 것이기에 그들로 인하여 우리가 불평하고 시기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아무리 잘 돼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생각하면 그것이 부러울 것도 아니다. 시기할 것도 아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사는 하나님 백성다운 삶을 사면 되는 것이죠. 본문 팔 절로 구 절 말씀을 보면 다시 이렇게 또 말하고 있습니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지를 다윗이 잘 깨달았다는 사실을 알고 되는 것이죠. 분을 그쳐라. 분을 그쳐라. 노를 버려라. 불평하지 말아라.
분을 내고 노를 내고 그리고 불평하면 결국은 악을 만들 뿐이라는 거예요. 내가 뭐 분노가 치밀어가지고 견딜 수가 없어요. 그런 모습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삶을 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는 거죠. 불평과 분노는 우리의 영적인 성숙에 방해가 됩니다. 분노함으로 나는 영적으로 성숙하는 이런 삶의 모습을 가질 수가 없게 돼요. 분노는, 불평과 분노는 우리로 영적인 방황에 빠지게 만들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았던 우리의 걸음을 미끄러지게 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고자 했는데 결국은 불평하고 불만하다가 원망하다가 분노가 치밀었다가 결국 하나님을 떠나버리면 이건 미끄러진 자가 되는 것이죠. 원망하고 불평을 하면 결국은 하나님께서 나의 믿음은 자꾸 걸림돌에 걸려드린 거예요. 불평과 분노로는 하나님의 일을 이룰 수가 없고 평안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분노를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는 없어요. 불평과 분노 중에 사탄이 틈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점점 더 멀어지게 되고 그 모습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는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어땠습니까? 그들은 불평과 불만으로 하나님의 일을 이루지 못하였을 뿐만 아니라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은 본문 십 절로 십일 절에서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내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모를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오히려 잠잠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모를 때에 불평과 불만을 가지고 분노하는 마음 가지고 하나님 앞에 막 떠들어대는 자가 아니라 기다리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잠잠하고 기다려야 한다는 겁니다. 불평과 불만의 소리를 멈추고 잠잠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인도하심을 믿고 저와 성도님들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고 더욱 겸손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가운데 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참고 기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본문 칠 절을 다시 보면 다윗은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의 형통함이 악한 꾀를 이룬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는 말씀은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하지 말고 참고 기다리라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본문 삼 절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 우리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잠잠해야 됩니다. 참고 기다려야 됩니다. 근데 참고 기다리는 그 시간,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는 그 시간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는 것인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을 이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준 것이죠. 악인의 형통함을 보더라도 그것을 시기하거나 그로 인하여 불평하지 말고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는 삶을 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호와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창세기 일문인 요셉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요셉은 형제들에게 팔려서 애굽 땅으로 내려가게 됐고 거기서 종살이를 했고 옥살이까지 했습니다. 우리가 기억하는 요셉의 모습은 그러한 중에도 누구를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아니하고 그에 처해 있는 상황 속에서 요셉은 성실을 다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요셉의 모습 속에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분노가 치밀어 있고 하는 모습보다는 오히려 그런 상황 속에서 성실을 다하는 자의 모습이에요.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고 요셉 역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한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은 선포되었습니다. 요셉이 항상 분노가 치밀어 있는 상태, 불만과 불평, 어떻게 형제들이 나를 팔아버릴 수 있지? 어떻게 그 여인은 내가 한 짓도 아닌데 그것을 나한테 뒤집어 씌워가지고 나한테 옥에 들어가 살게 만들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불평하고 분노하면서 그렇게 그 인생을 살았다면은 그 인생이 너무너무 힘들었을 거예요. 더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 있었지만은 그는 원망과 불평보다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면서 오히려 더 성실한 자의 삶을 살았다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들에게 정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 하는 것을 잘 보여주는 그런 모습인 것이죠.
저와 성도님들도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며 땅에 머무는 동안 여호와의 성실을 먹을 거로 삼고 살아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받으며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향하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모를 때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의뢰하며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본받아 우리가 하는 일에 성실과 열심을 다하면 하나님께서는 도와주실 사람도 보내주실 수 있고 길을 열어주시기도 할 수 있고 우리가 하는 일에 복을 열어주실 수 있는 분이시다. 이 믿음 가지고 우리는 주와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본문 사 절 육 절의 말씀에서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솔로몬은 잠언 십육 장 구 절에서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면, 내 길을 여호와께 맡기고 의지하면 하나님께서는 나의 걸음을 인도하시고 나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는 그런 약속의 말씀입니다. 어린이들에게 가르치는 소요리 문답의 첫 번째 문답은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뭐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사는 겁니다. 그리고 영원토록 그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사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들의 삶의 목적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기뻐하며 사는 것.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정말 기쁨이 충만하게 감사를 드리는 삶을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모습이 되어야 되겠다. 우리는 또 생각하고 묵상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성도라면 당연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려는 그런 삶을 힘쓸 것입니다. 그런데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믿어야 된다는 겁니다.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가 어떻게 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하고 묻는 사람들에게 답변을 하셨어요. 우리들은 뭔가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이렇게 사람들이 물었는데 예수님께서 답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구 절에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무슨 일을 많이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보내신 이 바로 예수님, 예수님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를 향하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내가 모를 때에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삶이라는 것은 믿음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는 믿음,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 이시라는 믿음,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믿음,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며 나의 길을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며 우리의 가는 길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줄을 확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불의를 행하는 자들의 형통함을 보면서 하나님을 믿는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나는 모르겠다고 불평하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을 의뢰하며 선을 행하며 땅에 머무는 동안 하나님의 성실을 먹을 거로 삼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편 일 편 일 절로 사 절의 말씀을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악인들의 꾀, 죄인들의 길, 오만한 자들의 자리를 부러워하거나 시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는 그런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순종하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한 주간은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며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는 삶을 살기 힘쓰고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을 기뻐하며 우리의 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신 하나님께 우리의 길을 맡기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축복 가운데 감사하며 한 주간을 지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나의 모습은 어떠해야 되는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린 자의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은혜를, 그런 믿음을 충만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오히려 더 감사하고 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의 능력에 힘입으며 내가 하나님의 뜻을 모른다고 생각할 때에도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신다는 확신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하는 자의 삶을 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주의 인도하심을 확신하고 주의 그 놀라우신 그 능력을 확신하고 주만 바라보고 주께 소망을 두는 믿음으로 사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